설렘이 가득한 월간지구촌 일월호 소식입니다. 분당노인종합복지관과 용인시 수지노인장애인복지관에서는 뉴노멀 시대에 맞춰 스마트복지관을 오픈했습니다. VR 프로그램, 인지로봇, 스마트기기를 사용해 공간 제약 없이 신체 및 인지활동이 가능하게 됐으며 보다 전문적이고 효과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게 됐습니다. 용인시 수지장애인복지관과 화성시 동탄 아르딤복지관에서는 설을 맞아 다양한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민속놀이체험, 대형윷놀이, 투호던지기, 새해소망적기, 가래떡나눔 등을 통해 함께 즐기고 정을 나누는 풍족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용인시 수지장애인복지관에서는 카페 뜨랑슈아 세이 이 호점을 오픈했습니다. 카페 뜨랑슈아 세이점은 복지관에서 교육을 받은 발달장애인 바리스타가 직접 커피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공간으로 실제적 훈련을 통해 사회적 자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된 이천이십이 년의 첫 달, 올 한해도 열매 가득한 복지 현장을 구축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소외된 이웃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진정성 있게 전할 수 있도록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